성공은 끈기에서 시작된다. 그릿그릿이 알려주는 진짜 자기계발. 안녕하세요, 여러분. 하루하루 성장하는 삶을 응원하는 행복한그로서 채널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책, 앤절라 더크워스의 그릿그릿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릿은 단순한 자기계발 개념을 넘어서 성공의 진짜 비밀이 무엇인지 깊이 있게 다루는 책입니다. 왜 그릿인가? 혹시 이런 고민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왜 어떤 사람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해내는 걸까? 나는 왜 항상 시작만 하고 끝까지 이어가지 못할까? 여기서 필요한 것이 바로 오늘 이야기할 그릿그릿입니다. 그릿은 단순한 끈기를 말하는 게 아닙니다. 장기적인 목표를 향해 끝까지 밀어붙이는 열정과 지속력, 그것이 바로 이 책이 말하는 핵심입니다. 1. 그릿의 정의. 먼저 그릿이라는 단어, 어떤 의미인지 살펴볼게요. 그릿은 영어 단어 grit이지만 앤절라 더크워스는 이걸 좀 더 구조적으로 설명합니다. 바로 G, R, I, T 네 가지 요소로 나눌 수 있습니다. G growth, 성장 지향적인 태도. R RELATEDNESS, 관계 중심의 삶. I intrinsic motivation, 내면의 동기. T tenacity, 끈기와 인내. 이 네 가지가 조화를 이룰 때 진짜 그릿 있는 사람이 됩니다. 그리고 이 능력은 타고나는 게 아니라 충분히 훈련하고 키울 수 있는 힘이라는 점에서 희망이 있죠. 2. 성공한 사람들의 공통점. 그렇다면 성공한 사람들은 왜 그릿이 강할까요? 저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성공한 사람은 회복력이 강하고 자기 자신을 깊이 이해하고 있으며 무엇보다 절대 포기하지 않는 힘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목표를 향해 명확한 방향을 가지고 있죠. 즉, 재능보다는 꾸준함, 반복, 인내가 더 중요하다는 겁니다. 3. 그릿을 키우는 네 가지 방법. 이제 궁금하실 거예요. 그럼 그릿은 어떻게 키울 수 있을까? 앤절라 더크워스는 다음의 네 가지 단계를 제시합니다. 첫째, 관심 interest. 무언가에 진심으로 관심을 가지는 것이 첫걸음입니다. 억지로 하기보다 흥미있는 분야에서 시작하는 게 중요해요. 둘째, 의도적인 연습 deliberate practice. 그냥 반복이 아니라 목표를 가진 집중적인 연습이 필요합니다. 피드백을 받고 개선하며 성장하는 구조죠. 셋째, 목적 purpose. 내가 하는 일이 더 큰 의미와 연결되어 있다고 느낄 때 우리는 더 오래, 더 깊게 몰입할 수 있어요. 넷째, 희망 호프. 힘들고 지칠 때 다시 일어설 수 있게 해주는 것, 바로 희망입니다. 그래도 다시 해보자는 태도가 그릿의 완성이에요. 4. 실제 사례들. 책에서는 수많은 실험과 사례들이 나옵니다.
예를 들어 공부에 흥미 없던 학생이 꾸준히 노력해서 결국 명문대에 진학한 이야기, 또는 신체 조건이 좋지 않던 운동선수가 누구보다 성실하게 훈련해서 국가대표가 된 사례. 이런 사례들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해요. 성공은 끝까지 가는 사람에게 찾아온다. 5. 그릿 테스트. 책에는 독자가 자신의 그릿 점수를 테스트해 볼 수 있는 항목들도 있어요. 예를 들어 이런 질문들이 있죠. 나는 종종 새로운 목표에 쉽게 질린다. 실패한 경험이 있어도 다시 도전하는 편이다. 장기적인 목표를 위해 단기적인 만족을 포기할 수 있다. 이런 질문을 통해 나의 현재 상태를 파악할 수 있고 무엇을 보완해야 하는지도 알 수 있습니다. 결론. 성공의 진짜 비결은? 책의 마지막 메시지는 명확합니다. 성공은 재능이 아니라 끈기와 반복, 그리고 포기하지 않는 힘에서 비롯된다. 지금 당장 결과가 보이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조금씩 꾸준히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태도 자체가 그릿을 키우는 훈련이니까요. 오늘 당신에게 필요한 건 무엇일까? 혹시 지금 목표를 향해 지치셨나요? 어쩌면 성과가 안 보여서 포기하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이 책 그릿을 한번 읽어보세요. 이 책을 끝까지 읽는 것만으로도 당신은 이미 그릿을 실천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행복한그로서 채널은 여러분의 성장과 동기를 응원합니다.